이번에는 약용식물 십구 탄 뽕잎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식물박사입니다. 혈당과 혈압 걱정으로 건강관리에 애쓰고 계신가요? 오늘은 누에의 밥을 넘어 우리 건강에 놀라운 효능을 선사하는 뽕잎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삼 분 안에 뽕잎의 핵심 효능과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뽕잎은 뽕나무의 잎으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혈압 강하, 소염, 이뇨작용이 뛰어나고 폐와 간을 맑게 하는 데 중요하게 활용됩니다. 뽕잎의 첫 번째 효능, 혈당 조절과 당뇨병 예방입니다. 뽕잎의 데옥시노지리마이신 성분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식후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두 번째, 혈압 조절과 혈관 건강입니다. 뽕잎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세 번째, 폐 및 기관지 건강입니다. 뽕잎은 폐의 열을 내리고 폐 기능을 강화하여 마른 기침, 인후염 등 호흡기 질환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기관지를 맑게 지켜줍니다. 뽕잎은 주로 차로 끓여 마시거나 어린 뽕잎은 나물이나 전으로 즐깁니다. 말린 뽕잎을 갈아 가루로 만들어 음식에 뿌리거나 밥 지을 때 넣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뽕잎은 혈당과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으므로 저혈당이나 저혈압 환자는 과다 섭취를 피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몸이 차거나 설사가 잦은 사람도 주의하세요. 오늘 뽕잎에 대한 유익한 정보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뽕잎으로 혈당과 혈압 모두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 다음 약용식물 시리즈도 기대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